안녕하십니까. 늘푸른 비뇨기과 최준호 원장입니다. 오늘은 팔십 그램 정도 되는 큰 전립선 비대증 환자를 레볼릭스 레이저를 이용해서 수술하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그리고 다른 레이저 장비, 홀렙이나 유로리프트 같은 장비와 레볼릭스를 비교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 빼세요. 하, 해보세요. 하. 자, 초음파 검사합니다. 어, 자. 정상 전립선 크기는 몇 그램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십 분.
예, 이십 그램이죠. 정상 전립선 크기는 이십 그램입니다. 선생님 전립선 크기를 지금 다시 측정해 볼 거예요. 오늘은 한 칠십칠 그램으로 약간 오차가 있네요. 저 전립선의 붓기에 따라서 약간 오차가 있는데 오늘은 칠십칠 그램. 오차를 감안하면 한 뭐 칠십오 그램에서 한 팔십 그램 사이로 이렇게 정상보다 한 네 배 가까이 이렇게 커져 있는, 아주 커져 있는 상태죠. 소변 보기가 많이 좀 불편했죠.
예, 전에는 불편했는데 요즘은 약을 먹었나 보니까.
약을 드시고 나서는 좀 낫고, 그렇죠.
예.
소변 참기가 좀 여전히 좀 힘들죠.
예, 조금,
예, 좀 참기가 좀 급하지 않는가요?
예, 요즘은 급하지 않던데.
네, 약 먹고는 좀 낫고.
예.
네. 그래요. 오늘 그 수술해서 이 커져 있는 전립선 조직을 잘라낼 겁니다.
예.
수술 시간은 한 사십 분, 길면 한 오십 분까지도 생각되고, 하, 하고 나서는 다 뭐 걸어서 다 집에 가시니까.
음.
검사가 많이 불편했어요?
<laughs>
친구분들 중에 전립선 비대증 환자분 많으시죠?
예, 몇, 몇 사람 차 타고 들어가요.
네. 자, 이제 시작할 겁니다.
예.
통증이 있으면 말씀하세요. 조금 미약한 느낌은 있을 거예요. 어떤 느낌은. 아파요?
아니요.
아무 느낌 없죠?
예.
자, 내시경 세트를 넣었고요. 어이, 야, 돌들이 막. 예, 예.
못 팔았어요.
왜 보였어? 엄청 보였네. 어, 장난 아니다. 엄청 크고 돌도 많고. 한번 보여드려봐라 이거. 우리 시간 봐야 되겠는데. 평상시에 소변이 깨끗했다는 게 이해가 안 되는데 이 방광에 이렇게 돌이 있어요.
여러분 보세요, 여기. 이런 게 다 돌이에요, 지금.
보입니까?
네.
자잘한 돌이 엄청 많죠?
네, 이런 게 다 돌.
예, 이거 봐요. 어떻게 소변이 깨끗할 수가 있지, 이렇게. 찌꺼기가 이렇게 많은데, 그죠?
네. 근데 소변은 깨끗했어요.
자, 바로 해주세요. 선생님이 보기에 그렇다는 거지. 실제적으로 보면은 좋지 않아요. 예, 소변이 계속 제대로 안 빠지고 방광이 남아있으니까 소, 그 소변이 계속 이 찌꺼기들이 뭉쳐져서 생기는 현상이에요. 자, 올려주세요, 파워. 자, 이제 시작할 겁니다. 아이고, 예. 자, 시작한다. 이렇게 짜증나. 어, 이분은 이제 만 칠십오 세 남자 환자분이시고, 대개 한 한 달 전에 이제 오셨을 때 한 팔십오 그램으로 전립선 크기가 체크됐고, 이렇게 커져 있어서 오줌이 나오는 틈이 없습니다. 이렇게. 근데 오늘 이제 그동안 전립선 약을 좀 드시고 수술하기 직전에 다시 크기를 측정했더니 칠십칠 그램 정도로 이렇게 체크되는데, 아마 약을 드시고 전립선의 부종이나 이런 게 조금 감소한 것 같습니다. 방광에 보면 이렇게 찌꺼기가 많고, 그로 인해서 염증기가 상당히 많죠. 혈관들도 많이 발달되어 있고, 그래서 부종이 있어서 아마 처음에는 한 팔십오 그램 체크된 것 같고, 지금은 부종이 좀 빠져가지고 한 칠십칠 그램. 예, 이게 비정상적인 혈관들이 엄청 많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레이저나 전립선 수술을 하게 되면 피가 엄청 많이 납니다. 근데, 아, 레볼릭스 레이저는 장점이 이렇게 피가 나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할 때 상당히 안전하죠. 자르고 있지만 피가 전혀 나지 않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이런 수술은 대개 이제 배를 열고 개복해서 하는 수술을 많이 했고, 요즘은 레볼릭스나 홀렙으로 하죠. 홀렙은 이런 큰 덩어리를 통째로 잘라서 어, 배로 이제 방광으로 그 큰 덩어리를 올린 다음에 믹서기를 다시, 어, 방광에 넣어서 믹서기로 큰 덩어리를 갈아내는 방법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이상적으로는 갈려 놓으면 큰 문제가 없는데, 간혹 이제 믹서기가 방광을 잘못 오인해서 이제 방광을 갈게 되면 아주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또 크게 자르는 것 자체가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홀렙 하는 분들은 되게 수술이, 어, 두세 시간 이렇게 시간이 길게 걸리고, 이게 환자의 전반적인 컨디션에 영향을 받습니다. 반면에 레볼릭스 레이저는 수술 시간이 대개 한 사오십 분, 이렇게 큰 분도 한 시간 안에 다 끝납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상당히 이상적인 수술 방법이라고 봅니다. 아, 다 자르면서 이게 물 나오는 구멍을 확인하면서 해야 됩니다. 피가 한 방울도 안 납니다. 대개 수술하는 분들이 나이가 많기 때문에 피가 많이 나게 되면 수혈을 해야 되는 그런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근데 레볼릭스 레이저는 보시다시피 피가 안 나고 조직이 잘 잘리기 때문에 뭐 수혈이 필요하거나 이런 일은 없다고 봐야 됩니다. 뭐 아프신 데 있습니까?
아니요.
어, 우리가 방광에 물을 채우면서 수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랫배가 물이 차면 뻐근한 느낌은 받으실 수가 있어요. 오줌 찼을 때처럼. 혹시 그런 느낌 들면 말씀하세요. 그럼 제가 물을 빼내면 또 통증이 없어지기 때문에 수술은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천칠 년도부터 이렇게 레볼릭스 레이저로 수술을 지금 십삼 년째 하고 있는데, 뭐 저희 병원에서 수술한 분 치고 특별한 부작용이 생겼거나 뭐 문제가 있어서 대학병원으로 전원되고 이런 경우는 한 번도 없습니다. 아주 수술은 잘 되고 있습니다. 안전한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늘푸른 비뇨기과 최준호 원장입니다.
예, 오늘 전립선 수술 하셨는데 오늘 내가 알기로는 상당히 크신 분으로 알고 있는데 한 몇 그램이나 오늘 수술하신 건가요?
예. 예, 그게 이제 약간 오차가 있는데 한 달 전에는 한 팔십오 그램 체크됐고 한 달간 약을 드시고 부종이 그 당시에 좀 많았습니다.
네. 네.
소변에 염증도 많고 해서 그 약을 드리고 오늘 쟀는데 칠십칠 그램, 예, 평균 한 팔십 그램 정도 보면 될 것 같은데 수술할 때도 보니까 전립, 전립선도 크지만 방광 안에 돌도 많고 막 전반적으로 소변이 아주 터비드하게 뿌옇게 이렇게 나오는, 예, 전반적으로 케이스는 좋지 않았지만 또 레볼릭스 레이저가 피가 안 나기 때문에 수술은 잘 끝났습니다.
네. 어. 네. 그러면 원장님이 이 이제 이 어르신들이 이 수술을 하면 내가 이제 평생을 약을 먹고 살았는데 이 수술만 하면 약을 안 먹어도 되는지 그걸 자주 좀 물어보시는데 오늘 하신 분은 만약에 이 수술을 받았으니까 약을 안 먹어도 되는 건가요, 원장님?
그게 이제 전립선의 증상은 크게 이제 막혀서 생기는 폐색 증상과 방광이 이제 예민해서 생기는 방광 저장 능력, 자주 보는 문제로 인한 증상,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네.
전립선 비대증은 막힌 문제를 해결하는 거기 때문에 마치 우리가 어, 세면대 배관이 머리카락이나 이물질로 막혔을 때 물이 안 내려가면 그 구멍을 이렇게 배관공이 이물질을 제거하면 물이 잘 내려가듯이 전립선 비대증 수술을 하면 소변은 잘 나옵니다. 시원하고 굵고 빨리 배뇨감도 좋지만 이미 방광의 저장 능력이 떨어져서 그 원인은 나이가 들어서 그럴 수도 있고 전립선 비대증, 비대증 때문에 부가적으로 그럴 수도 있는 저장 능력의 문제로 소변을 자주 보거나 자다가 소변 보러 가는 문제는 수술로 인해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는 좋아지지만 그 문제는 노화 현상과 함께 계속 진행되기 때문에 결국은 약을 드셔야 됩니다.
네. 네. 아, 예.
주증상이 뭔가에 따라서 좀 다릅니다.
아, 예, 예. 그러면 원장님 수술 오늘 이제 하신 분은 이제 내가 알기로 호스를 이제 차고 가셨는데 요거는 한 며칠 있다 호스를 좀 제거하나요?
아, 폴리 카테터 말입니까?
네, 네, 네.
대개 저는 수술하고 수술 이틀째 보통 뽑습니다.
아, 예.
왜냐하면 이제 수술을 하게 되면 그 조직을 우리가 레이저로 이렇게 약간 태우는 형식이기 때문에 모든 레이저는 열이 나오기 때문에 홀렙이든 아, 레볼릭스든 태우는 형식이기 때문에 어, 부종이 좀 옵니다.
네. 네.
그래서 하, 부종은 하루 이틀 정도 지나야 깔아앉고 그래서 이틀 정도 채웁니다.
그리고 이제 어르신들이 이 수술하면 물론 뭐 연세 드신 분들이 이제 그나마 발기력은 뭐 이제 완전히 좋아하는데 그나마 아침에 조금 되는 것도 이 수술하면 뭐 전혀 안 되는 줄 알고 계시는데 이 발기야, 이 수술 후에 발기력은 어떠, 어떤지 정확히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사실 전립선 비대증 치료를 하면 발기는 좋아집니다.
네. 네.
아, 전립선 비대증은 이제 알파 아드레너직 그 파, 신경 자체가 강화된 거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발기에 안 좋은 상태죠.
네.
발기는 부교감 신경의 작용으로 발기가 되는 거기 때문에 어, 전립선 치료를 하면 발기는 좋아지는데 수술하면 발기 안 좋아진다. 그 말은 사실 근거 없는 이야기고, 어, 전립선 레이저는 열을 이렇게 쏘아가지고 전립선 조직을 자르기 때문에 밑에 있는 신경을 이렇게 신경에 영향을 줄 수가 없습니다. 즉 홀렙이든 우리가 아는 레볼릭스든 또 요즘 나오는 bipolar 티유알 장비들도 다 그 자르는 조직에만 전기가 흐르기 때문에 신경에 거의 영향을 안 주고 발기하고는 관계없고 대신 정액이 안 나오는 문제겠죠.
네. 아, 예, 예.
수술을 하게 되면 정액이 성관계 이후에 바로 이제 어, 음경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고 정액이 보통 정액이 방광으로 올라갔다가 방광 입구에서 막혀서 다시 어, 요도로 나가는 이런 구조로 본래 정액이 나가는데,
그러면 사정하는 느낌은 똑같은 건가요? 느낌.
그러니까 정액 구조가, 정액이 나올 때 느낌이 어, 정액이 나오면 방광으로 올라갔다 다시 내려오는 이런 형태로 나오는데, 수술을 하게 되면 방광 입구가 많이 넓어져 있기 때문에 정액이 이제 방광으로 올라가 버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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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래서 정액이 음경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방광으로 올라간다고 역사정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역행성 사정.
네.
그렇지만 정액이 나오는 느낌은 듭니다. 똑같이 들지만 정액량이 적거나 안 나오거나, 여기 수술한 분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정액이 안 나온다고 봐야 되고, 그런 문제를 뭐 성생활에 영향이 있다, 발기가 안 좋다 이렇게 좀 오해해서 표현하시는 분들이 있죠.
네. 그리고 아까 원장님은 홀렙하고 레볼릭스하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하신 거는 우리가 이제 레볼릭스인데, 그 홀렙하고 레볼릭스 차이점, 좋은 점, 장단점 좀 말씀해 주세요.
음. 아. 그래요. 뭐 저, 저는 이제 레볼릭스 장비로 이천칠 년도부터 하고 있고, 뭐 이 사진도 이천십 년도에 아산병원에서 동아시아 비뇨기과 학회 할 때 제가 초빙되어서 이제 라이브 수술 아산병원에서 했던 사진인데, 저는 레볼릭스가 사실은 제일 이상적인 레이저라고 생각하는 쪽이고, 또 홀렙 하시는 분은 홀렙이 제일 또 이상적이라고 생각하실 거고, 제가 생각하는 장단점을 말씀을 드리면, 어, 레볼릭스 레이저나 홀륨 레이저나 파장이 비슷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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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직을 태우면서 기화시키는 거는 비슷한데, 어, 레볼릭스가 좀 더 이제 기화를, 어, 볼륨을 더 많이 제거할 수 있고 피가 안 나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레볼릭스 레이저의 사진을 보여드리면, 이게 조직을 이렇게 자르면 조직이 없어집니다. 기화되면서 볼륨이 상당 부분 없어지고 또 그걸 또 잘라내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볼륨을 많이 없앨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하신 분도 수술 시간이 한 사십 분, 사십오 분 정도 걸렸거든요.
네.
팔십 그램 정도가.
그럼 폴랩은 한 얼마, 팔십 그램 하는데 시간 얼마나 걸릴까요?
이제 홀랩은 방법이 이 조직 자체를 커져 있는 전립선 조직을 통째로 잘라서 방광으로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다시 믹서기 같은 어, morcellator라고 하는 어, 기계를 넣어서 방광 안에서 그걸 갈아냅니다. 믹서기처럼. 이게 조금 저는 이제 risky하다는, 위험하다는 거죠. 항상 위험이 내포되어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믹서기가 잘못 깔리면 방광 점막 조직이 딱 딸려가는 순간 방광이 다 손상을 받아버리거든요.
네네.
이거는 레볼릭스 사진이고, 조직을 이렇게 자르시면 피가 전혀 안 나지 않습니까?
네네.
나지 않고 자르는 순간 움푹하게 홈이 파질 정도로 볼륨 감소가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레볼릭스의 장점이고, 잘 사용하면 짧은 시간에 피 없이, 피가 안 나게 많은 전립선 조직을 자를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고, 어, 그리고 홀륨 레이저를 제가 아까 morcellator를 말씀드렸는데, morcellator는 이런 과정이에요.
네.
이게 조직을 갈아내는 거예요.
아,
이게 시야가 만약에 피가 좀 안 나거나 피가 좀 나거나 해서 안 좋으면 여기 이제 방광 점막 조직, 점막 조직이 같이 딸려 올라가 버리면 상당히 이제 위험할 수 있는 방법이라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선호하지 않습니다.
네. 네.
그리고 morcellator 하는 장비를 또 넣고 빼고 하는 과정에 한국 사람의 요도는 사실 좀 작습니다. 고추도 작기 때문에. 근데 morcellator 장비 자체의 내경이 상당히 굵습니다. 그로 인해서 아마 홀렙 하시고 요도가 협착이 오는 분들이 들어있으실 거예요. 아마 이 방송을 보는 그 홀렙 하신 분들 중에 요도 협착으로 고생하시는 분들도 아마 들어있을 겁니다.
네.
수술 시간은 대개 최소 한 시간 이상 갑니다. 팔십 그램 한 두 시간까지도 가고, 장비를 교환하고 세트를 교환하는데 오래 걸리거든요.
아, 예. 네. 네. 네네.
요즘 또 많이 그때 말씀드렸던 유행하는 수술이 유로리프트라고, 이거는 볼륨을 줄이는 것이 아니고 커져 있는 전, 전립선을 실로 묶어서 딱딱 이게 벌려놓는 방법이기 때문에 어, 짧은 시간에 소변을 잘 볼 수 있지만 볼륨 자체가 줄어드는 건 아니라서 시간이 갈수록 계속 전립선은 커지는 문제가 있고, 예, median lobe이라고 해서 밑바닥 쪽에서 전립선이 올라오는 부분은 이 유로리프트로 해결이 안 됩니다.
네. 네.
좌우가 커져 있는 거는 벌릴 수가 있지만 밑바닥에서 올라오는 거는 해결이 안 되는 단점은 있죠.
그럼 요건 이제, 요건 요건 작으신 분들한테만 좀, 좀 선호.
그렇죠. 얘는 이제 양쪽 lobe이 커져 있는 분들 중에 좀 작은 분들은 괜찮고, 이게 좀 보험 문제가 있어서 좀 비싸다는 단점이고, 저희 병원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예.
네네네.
뭐 다른 질문 없으시고.
네. 뭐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만 해서 감사합니다, 오늘.
예, 감사합니다.
네.